야, 넌 어떻게 일본 제품을 쓰냐?
아, 그게. 야야, 이거 오늘 산 볼펜인데 완전 좋아.
어? 이거 일본 제품이잖아. 제트스트림? 이거 미쓰비시 전쟁범죄 회사 거잖아. 야, 넌 어떻게 일본 제품을 쓰냐?
아, 그게.
일본 불매운동 몰라? 불매운동 해야지. 야, 이럴 때 어떻게 전범 회사 제품을 쓰냐?
응? 아, 난 그냥 모르고.
얘들아, 잠깐. 그건 올바른 불매운동이 아니야.
네? 일본 제품을 사지 않는 게 불매운동 아니에요? 맞아요.
그럼 너희들 핑톤도 한번 보자. 제트스트림 일본 제품이네요. 이것도 일본어 써있는 제트스트림 일본 제품이네요. 보렴, 너희도 일본 핑구가 하나씩 있잖아.
그건 예전에 산 거예요. 예전에.
단지 일본 물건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나쁜 사람처럼 비난해서는 안 돼. 오히려 잘 알려주고 함께 불매운동에 참여하도록 잘 안내해 주어야 하지 않겠니?
널 비난해서 미안해. 하지만 너도 일본 불매운동에 참여했으면 좋겠어.
응, 그래. 그럼 나도 일본 불매운동에 참여할게.
친구가 일본 물건을 가졌다고 샀다고 비난하기보다는 불매운동에 대해 잘 알려주고 함께 동참하기를 권유하는 것이 올바른 불매운동 자세가 아닐까요? 예전에는 중국과 우리나라 모두 일본으로부터 강제징용으로 괴롭힘을 당했지만 힘이 세진 중국에는 그 피해를 사과하고 배상하면서도 우리나라에는 수출 규제로 괴롭히고 있는 것입니다. 이런 일이 다시 없으려면 간단합니다. 우리나라가 강해지는 것입니다. 다시는 무시 못하게. 그리고 미래에 우리나라를 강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교육, 공부입니다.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일본 불매운동, 우리나라를 강하게 만드는 힘은 바로 여러분의 공부입니다. 여러분의 힘으로 강한 나라 만들게 도와주세요. 여러분의 성실한 공부로 말이죠. 여기까지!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
그냥 하지 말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.
여러분 모두 슬기로운 초등생활 하세요.
여러분 모두 슬기로운 생활하세요. 슬기로운 초등생활.
슬기로운 초등생활.
하하하하하. 구독해줘. 제발.